지난 5일 유깻잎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여러분 저 드디어 했습니다. 성형. 가슴, 얼굴 지방 이식 후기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공개했다. 이날 유깻잎은 고백할 게 있다며 지난 6월 3일에 가슴 수술을 했다고 알렸다. 유깻잎은 원래 가장 작은 A컵이었는데 C컵을 목표로 가슴에 보형물 355 큐빅 센티미터를 넣었다고 밝혔다. 그는 출산하고 더욱 변해버린 가슴 모양으로 인해 속상하고 슬프기도 하고 제 몸을 더 사랑하지 않게 되는 느낌을 받았다라고 가슴 수술을 하게 된 이유를 전했다. 유깻잎은 수술 이후 가슴골이 생겨 땀이 골 쪽에 흐르는 느낌이 들어 짜릿했다라고 만족감을 드러내기도 했다. 그러면서 유깻잎은 얼굴 지방 이식 수술도 했다고 말했다. 유깻잎은 1차로 얼굴, 이마, 미간까지 했다라며 수술 전후 크게 차이가 없어서 2차도 해야 될 것 같다고 알렸다. 끝으로 유깻잎은 매우 만족하지만 너무 아프기도 하고 가격도 비싸서 추천하지는 않는다고 말하며 얘기를 마무리 지었다. 한편 유깻잎은 지난 2016년 최고기와 결혼해 딸 한 명을 낳았으나 지난해 4월 이혼했다.